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경동나비엔 온수매트 언박싱을 해볼 거예요. 저는 원래 전기장판을 사용하는데요. 그게 전자파가 나오니까 좀 걱정이 돼서 작년부터 온수매트를 알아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마침 경동나비엔에서 이렇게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뜯어볼 수 있게 됐어요. 제가 또 저희 집의 담당 간호사잖아요. 그래서 거실에 있는 낡고 아주 위험해 보이는 그 전기장판을 치우고 이 온수매트로 바꿔줄 거예요. 저희 가족들이 엄청 기대하고 있어요. 뜯어볼게요. 제가 보여드릴 제품은 이큐엠 오육공 퀸 사이즈 제품입니다. 구성품은 이렇게 돼 있어요. 보일러, 매트 커버, 사용설명서, 물빼기 키트, 리모컨, 보관백 이렇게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바로 온수매트의 핵심인 보일러입니다. 여기 코팅이 돼 있는데 뜯어볼게요. 이런 거 뜯는 것도 기분이 좋거든요. 오, 여기도 있어요. 이렇게 약간 아이폰 프로처럼 <laughs> 아이폰 프로 같은 이런 무광 재질의 보일러가 들어있고요. 이거는 물빼기 키트랑 리모컨, 이거는 보관백. 겨울이 지나면 보관해둬야 되니까 이렇게 보관백이 같은 색깔로 회색으로 되어 있어요. 이건 매트 커버인데요. 색깔이 진짜 마음에 듭니다. 저희 집 거실에 있는 전기장판은 황금빛깔, 뭔지 아시죠? 할머니 집에 놀러 갔을 때 있을 법한 그런 황금빛 장판인데요. 이거는 진짜 마음에 들어요. 아, 지퍼가 이렇게 한 바퀴 삥 둘러져 있는. 이건 딱 봐도 온수매트, 매트죠. 무게감이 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엄청 무겁지 않아요. 저는 물이 들어가는 거라서 엄청 무겁게 제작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무게감입니다. 물이 이 호스로 들어가는 거겠죠? 이거 약간 소방교육 받을 때 소화전 호스 같지 않나요? 제가 작년에 구매를 망설였던 가장 큰 이유가 관리의 어려움이었는데요. 이 온수매트 속에 있는 물이 오염되면 세균이 생기고 몸에 더 안 좋을 것 같아서 제가 포기를 했었어요. 근데 이 제품은 알아서 깨끗하게 물을 관리하는 셀프 이온 케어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요즘 정수기에도 그런 기능들이 있잖아요. 이 온수매트도 그 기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딱 이 기능을 보고 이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물 빼기도 엄청 쉽다고 하는데 그건 제가 아직 안 해봐가지고 직접 보여드릴게요. 빨리 거실에 한번 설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여기는 거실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황금빛깔 전기장판 보이시나요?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이 검은 색깔 열선이 드러나서 굉장히 위험해 보이죠. 일단 이 전기장판을 치우고 온수매트를 설치해 볼 건데요. 맨바닥에 설치하면 열 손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요를 깔고 그 위에 온수매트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장판을 치우고 요를 깔아줬고요. 이제 위에 온수매트를 설치해 줄 거예요. 엄마랑 같이 커버를 다 씌웠어요. 그럼 이제 여기다가 보일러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발 아래쪽에 보일러를 설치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게 자다가 온도 설정을 바꾸기가 좀 귀찮잖아요. 그럴 때는 저희 머리맡에 항상 있는 핸드폰을 이용해서 하시면 됩니다. 여기 온수매트 나비엔메이트라고 앱이 따로 있어서 이걸 한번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퀸 사이즈가 천삼백오십 정도 들어간다고 해요. 그래서 수돗물을 떠었습니다. 넣어볼게요. 어, 됐다. 물 보충이 완료됐대요. 양쪽 온도 설정을 다르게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다르게 할 수 있고 지금 삼십사 도, 삼십사 도가 됐어요. 금방 열이 올랐습니다. 어, 마루도 않네.
마루 앉아. 아우 따뜻하네.
따뜻하지?
응.
<laughs>
아주 따뜻하네.
응, 따뜻하다. 응, 엄마 여기서 오늘 자보고 내일 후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귀여워. 나도 따뜻한 싶다.
됐네. 응.
응. 이렇게 앱으로 설정할 수 있어요. 지금 삼십칠 도로 되어 있는, 아, 삼십육 도, 삼십칠 도 돼 있는데 이렇게 더 낮출 수가 있는 거지. 어떻게 낮추는 거지? 어, 이렇게. 엄청 편하네. 그렇게 그냥 엄마 누워서 그냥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야.
음.
여기 전원 버튼 꺼버리고. 응.
이거야 이거?
응. 지금 너무 뜨끈뜨끈하네. 수면. 어, 시간 예약도 여기서 할 수 있어. 이걸로 하시면 됩니다. 이제 물 빼기를 해볼 거예요. 여기다가 물을 받으려고 물받이 통도 가지고 왔습니다. 온수매트 안에 있는 물은 뜨겁잖아요. 그래서 아까 전원을 꺼서 물을 식혀뒀어요. 먼저
자동 물빼기 모드입니다.
빨대같이 생긴 게 자동 물빼기 키트입니다. 여기로 물이 이렇게 나오는 거겠죠?
자동 물빼기를 시작합니다. 완료되면 전원이 자동 종료됩니다.
오, 저기 물이 나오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제가 처음으로 며칠 동안 온수매트를 사용해봤는데 저희 부모님도 꿀잠 주무셨다고 하시고 포근하고 좋아요. 제가 한 달 동안 더 사용해보고 영상으로 간단하게 후기를 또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직장인분들도 마찬가지시겠지만 특히 간호사분들은 대부분 삼 교대라서 잠도 잘 못 자고 수면의 질이 많이 떨어져요. 전자파 없이 푹 주무셔서 따뜻하고 행복한 겨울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동 물빼기가 완료되었습니다.
안녕!